세 여자가 죽어 염라대왕 앞에 섰다. 첫 번째 여자는 조용히 말했다.
저는 평생 남편만 알고 살았습니다.
염라대왕은 황금 열쇠를 건네주며 말했다.
펜트하우스 천국행이다. 갸륵하구나.
두 번째 여자가 나섰다.
결혼 전에는 남자 경험이 있었지만 결혼 후엔 오직 남편만 바라봤습니다.
염라대왕은 은열쇠를 건네주며 말했다.
변두리 천국이다. 그래도 햇살은 잘 든다.
세 번째 여자가 당당하게 말했다.
저는 평생 바람만 피우고 살았습니다. 남자 수는 셀 수도 없을 정도예요.
염라대왕이 물었다.
그렇게 많은 남자들이 너에게 왜 따라붙었느냐?
여자는 씩 웃으며 말했다.
테크닉도 좋고 힘도 좋다면서 한 번 만나면 다들 절 못 잊더라고요.
염라대왕은 눈을 부릅뜨며 말했다.
이런 발칙한 것, 음탕하기 짝이 없구나. 너에게는 이 열쇠를 주겠다.
겁에 질린 여자가 불안하게 물었다.
이건 무슨 열쇠인가요? 지옥인가요?
그러자 염라대왕이 조용히 말했다.
아니다, 이건 내 방 열쇠다.